딱 이렇게 느낌이 올 겁니다. 제 말 이해했나요? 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could 들어가겠습니다. 자, 요건 좀 별표할게요, 선생님이. 일단은 요런 걸 알아야 돼요. 자, 선지 1, 2, 3, 4가 있는데 이게 주어진 문장이 있어요. 문제 푸는 요령인데요. 요거는 이제 찍기 특강할 때도 이야기할 건데 주어진 문장에서 시제를 잘 보셔야 돼요. 시제가 만약에 현재 시제로 동사가 돼 있다 하면은 이 선지에서 조동사 과거가 돼 있는 부분은 무조건 제껴줘야 돼요. 제 말 이해했나요? 그렇죠. 그럼 만약에 주어진 문장의 시제가 과거로 돼 있다면은 선지에서 조동사 현재로 돼 있는 거는 무조건 제껴야 되는 거예요. 그와 관련해서 can의 과거는 뭐가 되죠? 지금 여기 있는 거 뭐죠? 그렇죠. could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may의 과거는 뭐가 되죠? 그렇죠. 마이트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will의 과거는 뭐가 되죠? 그렇죠. would가 됩니다. 요 세 가지만 정확하게 좀 외워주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제 말 이해했습니까? 조동사의 과거 패턴 요 딱 세 가지만 외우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이해하셨죠? 예. 그러면 자, 일단 생각해 봅시다. could는 이게 현재가 바로 can이 되고 can의 과거가 could가 된단 말이에요. 아까 can은 뭐라고 했나요? 뭐의 능력 가능성이라 했죠? 아까 앞에서 했잖아요. 현재의, 그렇죠. 현재의 능력 가능성이라 했죠. 그러면 이제 could는 뭐예요? 과거의 능력을 말해요. 과거에 뭐뭐 할 수 있었다. 과거에 뭐뭐 할 수 있다. 그게 could가 되는 거예요. can은 현재의 능력 가능성 뭐뭐 할 수 있다고. could는 과거의 능력을 말해요. 과거에 뭐뭐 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다시 한번 can은 아까 현재의 능력 가능성이라 했죠. 그러면 이제 could가 왔으니까 이거는 이제 과거니까 과거의 능력을 이해해야 되는데 이거를 과거의 가능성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무슨 가능성? 시작. 미래의 약한 가능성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요거에 제 선생님 지금 핵심 설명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can이 현재의 능력 가능성이니까 could는 과거니까 과거의 능력은 이해되는데 그러면 이제 이거는 과거의 가능성이지. 이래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과거의 가능성이 아니라 미래의 약한 가능성이라는 이야기죠. 요거 한 번 더 강조합니다. 제 말 이해했습니까? 그렇죠. 요게 이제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순서대로 잘 공부를 하셔야 돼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could는 두 개죠. 과거의 능력 뭐뭐 할 수 있었다. 그거는 이제 can에서 끄집어 왔으니까 이해됐고, 두 번째는 과거의 가능성이 아니라 미래의 약한 가능성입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비가 온다면 경기가 취소될 수 있다. 이게 바로 미래의 약한 가능성을 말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선생님이 형광펜으로 색칠하겠어요. 조심하라는 이야기입니다. 미래에 약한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자, 이거 올해 시험을 바탕으로 만든 공식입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could가 답이 되는 경우는 두 번째는 문장 안에 speculate가 보이는 게 잘 보시라는 이야기입니다. speculate가 이게 추측하다라는 뜻인데 513회에서 미래의 약한 가능성 could가 답이 된 적이 있고, 그러니까 speculate가 보여서 미래의 약한 가능성 could가 답이 된 적이 있고, 507회에서는 저 밑에서 배우게 될 과거의 추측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뭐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might가 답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다시 speculate란 단어가 보이면 선지에서는 절대로 could하고 might 두 개 동시에 나오지 않습니다. 명심하십시오. 명심하십시오. 선생님 목소리 잘 들립니까? 끊기지 않고 잘 들립니까? 어, 좋습니다. 다른 분들 잘 들리죠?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시 묻습니다. 문장에서 speculate가 나오면 답이 될 수 있는 상황은 could, 미래의 약한 가능성 could하고 그리고 과거의 추측 might가 답이 되는데 선지에서 could하고 might가 두 개 동시에 나올 수 있다, 없다? 절대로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speculate가 있는데 선지에서 could 있다. 아, 그럼 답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문장에서 speculate가 보이는데 추측하다 이 단어가 보이는데 선지에서 might만 나왔다면 그 답으로 하시면 돼요. 이제 연결 개념 들어가면 추측이라는 것은 미래에 뭐가 될 수 있다라는 것, 미래의 어떤 약한 가능성, 그것을 추측하는 거죠. 그리고 과거에 뭐뭐일지도 모른다라는 것을 또 추측한다는 이야기죠. 과거에 뭐뭐일지도 모른다라는 것을 또 추측한다는 이야기죠. 요거 제 말 이해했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공식이 뭐죠? could가 답이 되는 경우는 첫 번째, 과거의 능력, 과거에 뭐뭐 할 수 있었다. 그 다음 두 번째, 미래의 약한 가능성. 대표 예문이 비가 온다면 경기가 취소될 수 있다. 그 다음에 speculate가 문장에서 보이면 바로 could, 미래의 약한 가능성 could가 답이 될 수 있다. 이 세 가지를 꼭 외워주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지금까지 출제된 이 내용을 한번 볼까요?